여러분, 외국인들이 조선에 와서 반드시 맛보고 싶어 했던 음식이 있다면, 심지어 중국학자가 어디 가면 사냐며 간절히 물어본 그 음식, 바로 조선 왕실의 비밀 음식 전약입니다. 1712년 중국 북경을 다녀온 조선의 김창업, 중국학자 마유병에게 전약을 대접했는데 이건 대체 뭐요? 어디 가면 살 수 있어? 김창업의 대답, 돈이 있다고 쉽게 살 수 있는 게 아니오. 오직 조선 왕실 내의원에서만 만들기 때문이요. 그럼 제발 레시피라도 알려주시오. 전약의 비밀 레시피 대공개. 소가죽을 푹 고아 만든 아교, 매콤한 후추와 정향, 달콤한 꿀과 대추, 따뜻한 생강과 계피. 이건 음식이 아니라 보약이로군요. 그렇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조선만의 특별한 겨울 보양식. 일본인들도 전약에 완전히 반했는데요. 일본 태수가 잔치를 베풀어주자 조선 사신단이 감사 선물로 전약을 보냈죠. 일본인들의 답례품 양갱. 아, 이건 그냥 달기만 하잖아. 역시 쫄깃한 식감에 매콤달콤한 이 맛, 각종 향신료가 듬뿍, 전약이 최고일세. 우리 사람 입에도 전약이 최고다 해. 무려 300년 전부터 외국인들을 사로잡은 K-food의 원조, 조선 왕실의 자부심, 전약. 여러분도 전약 드셔보셨나요? 더 재미있는 조선 음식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꾹!